다른 사람을 흉내 내기보다 자신이 되어라. 오스카 와일드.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합니다. 이렇게 살아야 성공할 수 있다고. 이런 옷을 입고 이런 말투를 쓰고 이런 방식으로 자신을 꾸며야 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나도 모르게 타인의 삶을 따라하며 살아가죠. 누군가의 스타일을 흉내내고 누군가의 가치관을 빌려오며 점점 나라는 존재는 희미해져 갑니다. 하지만 오스카 와일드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흉내 내기보다 자신이 되어라. 이 짧은 문장 속에는 삶을 바꾸는 강력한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따라갈수록 당신만의 빛은 사라집니다. 타인의 그림자 안에서는 절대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은 이미 다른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가야 할 이유는 바로 나 자신으로 존재하는 데 있습니다. 흉내낸 삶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진짜 당신만이 지속 가능하고 단단한 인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당신만이 가진 생각과 감정, 그리고 당신만의 고유한 결핍과 강점. 그 모든 것이 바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당신의 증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타인이 아닌 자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당신만의 길을 걸으세요. 누군가의 기준에 당신을 맞추지 말고 당신의 기준을 세우세요. 이제 조용히 따라해 볼까요? 나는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답게 살아간다. 나는 내 목소리를 믿는다. 나는 나만의 색으로 세상을 채운다. 나는 흉내가 아닌 진짜 나로 살아간다. 이 확언들은 당신을 다시 당신에게 되돌려줄 것입니다. 더 이상 타인의 인생을 살지 마세요. 당신은 당신으로 충분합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흉내 내기보다 자신이 되어라. 그것이야말로 당신이 진정 빛나는 삶을 살아가는 시작입니다. 지금 당신 자신으로 살아갈 용기를 가지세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당신의 인생을 당신이 책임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자신으로 살아갈 용기를 가지는데 큰 힘이 됩니다.